맨 처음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이 세상은 아주 깜깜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은 물로 가득 차 있었고 하나님은 물 위에 활동하셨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어라. 빛이 생기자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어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자 이것이 첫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물 가운데 넓은 공간이 생겨 물과 물이 나누어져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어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자 이것은 둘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하늘 아래 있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이 드러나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하나님은 땅과 바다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땅과 바다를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이 땅은 온갖 채소와 씨 맺는 식물과 열매 맺는 과일 나무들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이렇게 땅에서 온갖 채소와 씨 맺는 식물과 열매 맺는 과일 나무들이 그 종류대로 나왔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자 이것이 셋째 날이 됐어요. 하나님이 하늘의 광채가 나타나 땅을 비추고 낮과 밤을 나누어라. 그리고 날과 해와 계절을 구분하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들을 하늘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고 밤과 낮을 지배하게 하시며 빛과 어둠을 구분하게 하셨어요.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자 이것이 넷째 날이었어요.
하나님이 물에는 물고기들이 생겨나라 하고 하늘에는 새가 나르라 말씀하셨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은 거대한 바다와 생물과 물에서 번성하는 갖가지 고기와 날개 달린 온갖 새들을 만드셨어요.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나님이 이것들을 다 축복하시며 바다의 생물들은 번성하여 바다를 채우고 공중의 새들은 번성하여 땅을 채워라 하셨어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자 이것이 다섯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땅은 온갖 생물, 곧 가축과 땅에 기어다니는 것과 동물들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호랑이와 염소와 소와 닭과 땅에 기어다니는 지렁이와 모든 생물들을 만드셨어요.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그러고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들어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가축과 온갖 땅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생물을 지배하게 하자 하시고 자기의 모습을 닮은 사람, 곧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많은 자녀들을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워라. 땅을 다스리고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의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내가 온 땅에 씨 맺는 식물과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었으니 이것이 너희에게 양식이 될 것이다. 그리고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에게 푸른 풀과 식물을 내가 먹이로 주었다. 하나님이 자기가 창조한 것을 보시니 모든 것이 아주 훌륭하였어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자 이것이 여섯째 날이었어요.
하나님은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시고 이 날을 축복하여 거룩한 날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아주 멋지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를 찬양해요. 할렐루야!